김성완의 시사야.
어, 지난달 평택항 부두에서 화물 컨테이너 적재 작업을 하던 중에 숨진 고 이선호 씨의 산재 사고에 대해서 원청업체가 이십 일 만에 공식 사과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민주당 지도부가 고 이선호 씨 사고 현장을 찾아서 재발 방지를 약속했는데요. 아, 유가족은 민주당을 향해 도대체 사 년간 무엇을 했느냐, 아, 이런 토로를 하기도 했습니다. 고 이선호 씨 산재 사망사고 대책위원회 상황실 정종해 부실장 연결해서 이 문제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부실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민주당 지도부의 사고 현장 점검 일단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네, 일단 그 사고 현장 점검을 오늘 민주당 최고위원들이랑 다녀왔고, 아, 아, 참고로 저는 가지 않았어요.
네.
다른 우리 대책위원들이 함께.
아, 직접 가시지는 않았고요.
네네, 저는 이제 아버님이랑 다른 일정이 있어서, 그 아버님은 또 트라우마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 작업 현장에는 가지 않으셨고, 다른 집행위원들이랑 이제 최고위원, 그 민주당 최고위원들이랑 함께 현장을 좀 갔었고, 어, 보면서 이, 그러니까 어쨌든 여당에서 이 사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 해결하려고 하는 노력이 좀 보였고요.
네. 음. 네. 예.
그리고 어쨌든 최고위원들이 현장을 보고 열악한 환경을 확인하고 좀 인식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음. 민주당 지도부가 사고 대책위와 간담회도 가졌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논의가 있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뭐 길게 진행한 건 아니라 뭐 많은 이야기가 오가진 않았습니다. 어, 하지만 그 저희 이제 유족의 입장, 아버님의 입장은 뭐 여러 방송사를 통해서 많이 이제 나왔는데요.
네.
앞, 앞으로 이제 관계기관에서 진행되는 사안들을 유족과 대책위 측에 이제 어, 공유해 줄 것을 좀 예, 요청을 좀 했었습니다.
근데 간담회가 고 이선호 씨 아버지의 반발로 서둘러 마무리가 됐다고 하는데 혹시 당시 상황이 어땠습니까?
그 <clears throat> 아버님께서 이제 문제 제기한 것은 그 해수부의 첫 초기 보고에서 바람에 의해 이제 넘어갔다라는 그 그런 보고 내용과 그리고 그 이십팔 일에 이제 해양수산부 장관이 왔는데 왜 우리 아이 이 사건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뭐 코로나 방역이 잘 되고 안전 관리가 잘 되는 것 같다라고 이 한 거에 대해서 도대체 그 지방해양수산청은 뭐 했냐, 보고 안 하고 뭐 했냐라고 이제 그 문제 제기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그 해수청에서 바람에 넘어간 것은 어떻게 된 거냐 나면 하면서 이제 변명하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아버님께서 그 이제 분노와 슬픔이 이제 차오르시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셨죠.
네. 음. 네. 음.
네.
이 송영길 대표가 산업재해 태스크포스를 출범하고 중대재해법 보완 여부를 점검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번 사고와 같은 비극적인 일이 되풀이되지 않기 위해서는 정치권이 어떤 걸 좀 바꿔야 된다고 보십니까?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이제 어쨌든 중대재해 처벌법을 사실 작년에 우리 이제 용긴 어머니와 이제 그 산재 피해자 가족들이 계속 얘기했던 중대재해 기업처벌법으로 사실 이제 만드는 것이고, 지금은 어쨌든 시행령을 만들고 있는데, 뭐 지금 단계에서는 이 시행령이 이제 보다 그 잘 시행될 수 있게 좀 살펴보아야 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유예 기간도 뭐 오십 인 미만의 사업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뭐 삼 년 뒤 뭐 이렇게 되는데 이것들을 당기거나 하는 조치를 좀 해야 할 것 같고요.
예.
두 번째로는 어 좀 이제 산업안전법이나 근로기준법부터 이 지금 있는 기존에 있는 법부터 잘 지키게 만드는 것과, 그리고 이제 뭐 불법 파견, 뭐 하도급, 뭐 하청 이런 이상한 고용관계를 청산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방금 전에 말씀하시는 가운데 중대재해처벌법이 아니라 중대재해기업처벌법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 겁니까?
네네네. 어, 그러니까 이게 책임을 어디까지 지울 거냐라는 건데, 이제 중대재해법으로 하면, 어, 뭔가 이게 이런 구조적인 문제에 이제 접근보다는 그냥 이제 그 한 사건 하나하나에 그 이제 누가 뭐 지시했냐 뭐 이런 여부를 중점적으로 따진다라고 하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은 그, 그러니까 산재가 일어나는 모든 책임이 이제 기업에게 있는 것이고, 그러면 이제 기업주와 사업주를 에 향한 법이 되는 거죠.
네. 네. 음, 근데 현재 지금은 중대재해처벌법으로 된 거잖아요.
네네네.
네, 이걸 기업처벌법으로 하고 시행령에도 그런 부분들 좀 세부적으로 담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원청업체가 사고가 발생한 지 이십 일 만인 오늘 대국민 사과를 했는데요. 유가족하고 대책위 측은 어떤 입장입니까?
네, 일단 저희는 그 유족과 대책위는 이 사과를 거부하는 이제 입장이고, 어, 이제 거부하는 것은 곧 저희 대책위 그 보도자료를 통해서 나갈 예정입니다.
어, 좀 자세히 왜 거부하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없나요?
어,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이제 가장 이제 기본적인 거는 사과의 기본을 갖추지 않고 성급하게 이제 기자회견을 진행한 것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어, 이제 사과를 거부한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왜, 왜 사과의 기, 기, 기본이 그러니까 뭐가 부족하냐라고 물으시면, 그 일단은 뭐 사과문을 봤을 때 업무 통폐합이나 체계 없는 업무 환경 등으로 인한 이제 그 구조, 구조의 문제를 언급하지 않고, 이제 뭔가 예, 일상적으로 일하는 그냥 한 명의 노동자가 이제 사망하는 식으로 언급한 것과, 그리고 아직까지 미흡한 점을 찾아 앞으로 개선하겠다라, 개선할 테니 용서해다오 이렇게 얘기했는데, 미흡한 점을 찾아서 개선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고 그거를 들고 와서 유족 앞에 사죄를 해야 이 유족이 이제, 어, 사과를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인데, 그냥 면피성 사과, 어, 형식밖에 이제 되지 않는다.
예. 네. 네.
그리고 사과문에도 뭐 사과 합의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뭐 보상을 이제 언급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굉장한 결례다.
네. 어, 어.
이런 것이 저희 입장입니다.
사전에 대책위 측하고 뭐 이 논의가 전혀 없었습니까?
네, 일절 네, 논의가 없었습니다.
유족 측하고도 논의가 없었고요.
네, 논의가 없었습니다.
그럼 일방적으로 지금 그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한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근데 오늘 사고 당시 모습이 담긴 씨씨티비 영상이 공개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영상을 보면 안전장치도 또 안전관리자도 없는 것으로 지금 보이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당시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네, 그리고 영상, 씨씨티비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안전모가 없는 건 뭐 기본이고, 안전관리자라든지 뭐 신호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아예 일절 보이지가 않는데, 근데 이게 뭐 그냥 그 당일, 그 당일에 특, 특이한 모습 뭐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일상적인 그냥, 어, 사고가 안 났으면 그냥 일상적인 풍경이었던 거고, 이런 것들이 그냥, 예, 뭐 안전모도 안 쓰고 뭐 이렇게 안전관리자도 없고 안전모도 그 신호수가 없는 것이 그냥, 어, 아무도 이제 그 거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도 하지 않고 뭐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네. 음, 음, 이선호 씨는 원래 어떤 업무를 맡았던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그 사망 사고를, 아, 사망을 당, 아, 사고를 당한 그 첫날 지금 처음으로 컨테이너 작업에 투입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원래 이제 선호군이 맡은 업무는 그 동식물을 검역하는 일이었어요.
예.
그래서 동식물만 검역하는 이제, 어, 일이었는데, 근데 올해 삼월 이후로, 삼월 이후로 업무가 통폐합이 좀 되면서 동식물 검역도 하고 다른 여러 가지 잡일도 하고 이제 그런 일이 발생을 한 거예요.
음.
어, 쉽게 뭐 생각하면 그 뭐 방송국에서도 보도국이 따로 있고 뭐 교양국이 따로 있는데, 뭐 너 시간 날 때는 뭐 보도국 일도 하고 교양국 일도 해.
네.
뭐 이렇게 하니까 이날은 뭐 하고 저날은 뭐 하고 하다가 이제 이날 처음 이제 에프알씨 작업을 이제 하게 된 거죠.
음. 그럼 안전교육 같은 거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네, 뭐 안전교육도 뭐 물론이고 안전장비도 지급받지 못했고 뭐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럼 그런데 왜 업무를 이렇게 조직을 통폐합하고 업무를 이런 식으로 배정한 겁니까? 이게 아까 앞서 말씀하셨던 구조적인 문제하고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비, 네, 일단 비용의 문제죠. 네. 비용, 그러니까 열 명이서 하던 일을 이제 업무 분장을 딱딱 통해서 하면은 이제 다섯 명씩 다섯 명씩, 어, 다섯 명 이 일하고 다섯 명은 저 일하고 이랬던 거를 이 일 저 일로 합치면서 총 열 명인데, 어, 열 명이서 굳이 할 필요는 없고 두 명 정도는 뭐 필요 없으니까 여덟 명이서 이제 앞으로 해. 그러니까 열 명이서 하던 거를 여덟 명이서 하다 보니까 사실 뭐 마음도 바빠지고 일도 많아지고 뭐 그랬던 거고, 실제로 현장에서 일하던 노동자들은 아, 이러다 사고 난다, 이러다 사고 난다라고 몇 번, 수십 번이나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원청업체가 어떤 경제적으로 뭐 문제를 겪은 겁니까? 아니면은 이게 비정규직에 대해서 관심을 안 기울이는 겁니까?
뭐 둘 다, 네, 있죠. 예, 뭐 비용적인 측면도 있고, 그리고 지금 사실 뭐 동방뿐만 아니라 그 평택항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항이 사실 그와 비슷한 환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지금 그 지금 코로나십구 이후로 어, 항만이 좀 어려움을 다 전반적으로 겪는 거예요?
아, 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뭐 어려워졌다 하기보다는 그 이제 비정규직이라는 이런 제도가 생김으로 인해서 그 이제 업무를 이제 쪼, 쪼갠 다음에 이제 위탁을 계속, 그러니까 보면 실제로 이 구조를 들여다보면은 너무나 복-, 너무 복잡해요.
네.
뭐 하역은 누가 하고 중장비는 누가 하고 그다음에 뭐 컨테이너 검사는 누가 하고 이동은 누가 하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쪼갠 다음에 다 하청, 위탁, 도급 이런 형식으로 네, 나가는 거죠.
음. 아, 같은 작업을 하는데 예를 들면 중장비는 다른 하청업체, 또 뭐 사람은 또 다른 하청업체, 뭐 이런 식으로 다 쪼개져 있다는 거예요.
네네네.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럼 서로 업무 연계나 뭐 유기적인 업무가 거의 쉽지가 않겠네요.
네, 이제 쉽지가 않, 않은데 그 사실 이제 위탁, 위탁이라든지 뭐 도급이라든지 이런 것들, 구조나 이런 것들 따져볼 때 뭐 여전히 뭐 불법 파견의 소지도 있고 뭐 불법 하도급의 소지도 있고 한데 뭐 그 지금 확인할 수 있는 건 어쨌든 원청이 회사의 지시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 컨테이너가 사고 발생 팔 일 전에 검사를 받았다고 하는데 정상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검사가 제대로 이루어진 겁니까?
네. 어, 검사가 제대로 이루어졌다가, 졌다기, 그, 전, 그러니까, 부정, 그러니까, 아, 죄송해요. 네.
예.
제대로 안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컨테이너는 그 원청 회사의 소유는 아니에요.
어, 이,
그러니까 소유는 따로 있는데 관리와 이런 것들을 이제 뭐 그 원청 회사가 하면서, 그럼 이것도 또 사실 관리, 이 컨테이너 관리를 또 사실 다른 수리 업체에 위탁을 하게 돼요.
네.
근데 이제 보통 이 위탁 업체는 뭐 전 원청사의 직원이 나와서 만든 업체라든지, 그러니까 사실 서로 잘 알고 뭐 짬짬이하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형식적으로 어 이런 점검이나 검사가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아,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서도 느끼는데 업무 자체 그리고 소속돼 있는 것, 이 업무 분장 자체가 너무 복잡하게 돼 있어서 과연, 과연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졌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네네. 네.
또 하나 얘기 나온 게 사고 직후에 회사 측이 곧바로 일일구에 신고를 하지 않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보고를 먼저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보고를 받은 사무실에 있는 직원이 이제 일일구 신고한 것 정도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경우 있을 때 먼저 회사 측에 보고를 하고 그 다음에 일일구에 신고하는 거예요?
어, 그건 이제 회사 내부 규정 이런 것들을 봐야겠지만 사실 어, 뭐 그 규정이 그러한다고 한들 사람의 이제 마음과 이런 것들이 사실은 사고가 일어나면 바로 뭔가 조치를 하고 싶은 게 그런 건 걸 텐데 뭐 그, 뭐 그러한 매뉴얼이나 이런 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에 이 매뉴얼대로 하지 않으면 그, 그러니까 신고부터 먼저 하면 뭐 처벌을 받게 된다든지 뭐 이런 상황에 놓여, 놓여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사람들이 먼저 신고를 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 이런 건 좀 더 구조적으로 좀 더 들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어, 지금 그 고인이 사망한 지 이 주가 넘었는데 장례가 지금 치러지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유족 측은 장례 절차에 대해서 어떤 입장입니까?
어, 사과를 받기 전까지는 어, 그 빈소를 계속 운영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사과를 받으면 빈소만 철수하고 발인은 하지 않겠다는 게 아버지의 지금 뜻입니다.
아, 그러면은 사고 진상규명까지 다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장례를 치르겠다, 이런 말씀이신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 내일 저녁 노동계에서 재발방지 대책을 촉구하는 추모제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어, 이번 사고의 진상규명과 재발방지를 위해서 대책위 차원에서 어떤 활동을 할 계획이십니까?
네네. 일단 당분간은 이제 빈소를 계속 이제 유지를 하면서 이제 동방, 동방 측과 이제 동방 측의 이제 사과와 이런 것들을 이제 받아내기 위해서 저희도 이제 고용노동부나 이제 해양수산부, 경찰 조사 이런 것들을 근거로 해서 어 이제 동방이 이제 사과를 받아내는 활동과 함께 그 다음에 그 동, 이거는 이제 동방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사회 구조적으로 뭐 평택항, 뭐 인천항, 부산항 이런 데가 다 전체가 다 바뀔 수 있게 뭐 해양수산부가 됐던 고용노동부가 됐던 뭐 지자체가 됐던 적극적으로 이런 법과 제도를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 어, 노력할 예정입니다.
네. 네. 혹시 민주당 쪽하고는 계속 어떤 소통을 하거나 하기로 하셨습니까?
어, 특별히 뭐 이렇게 소통 그, 어, 이제 뭐 저를 통해서 그 재발방지, 재해방지 그 티에프팀과 함께 이제 소통을 하는 것은 이제 약속을 했었고요. 소통 정도만 일단 약속을 한 상황이고 앞으로 뭐 계획이나 이런 것들 구체적으로 논의된 건 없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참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고 계시고요. 어, 지금 이제 공이이팔 님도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꼼꼼하고, 어, 확실하게 이번 대책들에 대한 대안을 만드는 그런 활동하시기를 좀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방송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고 이선호 씨 사망사고 사고 대책위원회 상황실 정종해 부실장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라디오 김성완의 시사 일 부 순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전 열한 시 정각 이 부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오십팔 분 날씨.
초여름과 같은 무더운 날씨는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제주도는 대체로 구름 많다가 맑아지겠고 강원 중남부 산지에는 오후 한때 구름 많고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이 오늘보다 영 점 일 도 오른 십칠 도 예상되고 청주와 거제 십오 도 등 전국이 십일 도에서 십칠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오늘보다 일 점 삼 도 오른 이십구 도 예상되고 강릉 이십이 도,